안녕하세요, 오케이쫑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낚시하러 통영의 연화도 왔습니다. 연화도. 네. <laughs> 어, 여기 한번 보여줄게요. 오. 자, 지금 이제 낚시 포인트로 이동하고 있고요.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오케이쫑입니다. 여기 다리 밑에 왔어요. 어, 보이시죠? 예. 여기서 오늘 낚시해 볼 거예요. 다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그늘도 만들어주고 낚시하기에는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빨리 낚시 준비 세팅해가지고 한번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낚시 장비 끝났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와 뒤집어져 있네. 자, 낚시 장비 세팅 다 됐습니다. 이제 낚시하러 가겠습니다. 참고로 낚시 실력은 초보입니다. 잘 못해요. 그냥 낚시하는 거 좋아할 뿐이에요. 그럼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낚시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폼은 좀 나죠? 여기서 한번 던져 볼게요. 이거 요렇게 한번 달아봤어요. 네, 뭐 물 고기가 있으면 물겠죠? 한번 가보자. 이야! 자, 한번 흘려주겠습니다. 오, 뭐가 잘 간다. 오, 좋습니다. 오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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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배 온다, 배 온다. 빨리 가마, 빨리 가마. 자, 배가 지나가는 관계로 첫 캐스팅은 실패. 예, 고기 없어요. 배 잡을 뻔했어, 배. 자, 갑니다. 두 번째 캐스팅. 아, 아, 쭉쭉 날아가네요. 자, 일단 줄을 푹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 찍어 볼게요. 참고로 액션 주는 거부터 해서 그 따라하지 마세요. 망합니다. 참고로 고기 잡은 적이 없어요. 거진. 바람 쐬러 봐요. 바람 쐬러. 자, 이런 애도 그냥 낚시하러 오는구나 생각해 주면 돼요.
수심이 좀 깊은 것 같은데 수심도 잘 볼 줄 몰라요. 고기가 없나? 입질도 안 오네. 채비 바꿀게요. 자, 좀 더 무거운 걸로 갈게요. 와, 이거 줄이 엄청 가네. 땅이 안 닿아요. 계속 어디 가나봐요. 찌가 떠내려 가나봐요. 계속 멈출 때 됐는데 어 계속 가네. 이런. 와우! 물이 엄청 빨라가지고 안, 되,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포인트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너무 빨라요 여기. 좀 천천히 가는데 없을라나? 저 옆으로 가볼까? 이거 봐, 계속 가, 가. 저, 저 집까지 가겠네 이거. 이래갖고. 자리 옮길게요. 자리 옮겨, 자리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쓰레기 잡았다! 그래! 아, 손맛 좋고! 아! 아! 첫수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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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 던져볼게요. 손맛 좋네. 야, 물이 너무 빨라갖고, 아, 야, 낚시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참고로 제가 낚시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. 예, 그냥 낚시를 좋아할 뿐이지, 아, 잘하지는 않으니까 아마 못 잡을 수도, 아니 거의 뭐 못 잡는다고 봐야죠. 그리고 제가 이 집 루어 낚시인데 여러 가지 액션을 줄 거거든요. 어디서 보지도 못했던 그런 액션이긴 한데 그냥 봐주세요. 어, 바닥 한번 찍어주고, 자, 지금부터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캐스팅 한번 더 해볼게요. 아시아. 아까 저기 다리 밑에서 낚시를 하다가 자리를 이제 옮기려고 했는데 살짝 옆으로 조금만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너무 멀리 안 가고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거든요. 어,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다리 밑에 낚시할 때 이거 구명조끼를 착용을 안 했더라고요. 제가 이 낚시하면서 이거 촬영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깜빡을 했는데, 여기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 낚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다른 데 좀 멀리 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더 던져보고 그리고 나서 이동을 하던가 해볼게요. 다시 갈게요. 출발! 자, 갑니다. 멋진 캐스팅. 좀 이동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, 이거. 이동하시죠. 여기 안 돼, 안 돼. 물도 엄청 빠르고 안 돼, 안 돼. 아, 힘들어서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. 아, 아, 좋다. 아, 아이고, 돌이 너무 뜨겁네. 야, 이동할게요. 돌이 너무 뜨겁네요. 예, 포인트 옮겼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
자, 그러면은 이동한 자리에서 바로 또 한번 첫 캐스팅을 해볼게요. 기대하지 마세요. 어차피 기대 안 할 것 같긴 한데 이제. 자, 어, 좋습니다. 멀리 날아갔어요 이번에. 아, 바닥에 또 뭐가 걸린 것 같아요 지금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야? 여기서 마지막 할게요. 마지막 루어 하겠습니다. 힘들어서 못 하겠어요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빵마리. 다음에 좀 더 준비 잘 해가지고 다음에 꼭 고기 한번 잡아볼게요. 끝, 끝.